저 오빠들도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저 지금 꼴찌예요, 엑셀 방송에서. 준호 오빠 감사합니다.
이찬 오빠 감사합니다. 이찬호 이찬호.
无一丝，无一丝，리사 오빠无一丝。
리사 오빠 대박 대박.
拜拜，下车哟。
여러분 저 진짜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제가 진짜 몸이 많이 아파가지고 병원비도 많이 나와서 저 진짜 한 번만 도와주셔야 돼요. 아 제발. 번개 왕자님 천 개 감사합니다. 번개 왕자님 절 받으세요. 번개 up 왕자 up 번개 왕자 up up. 아, 형님들 한 번만 후원해주시면은 저희 남자들끼리 키스하겠습니다.
아 진짜입니다 형님들. 진짜 뻥 아니고 진짜 오만 원만 후원해주시면 저희 남자끼리 아이 키스 씨발 조지겠습니다. 아, 드블비 형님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
불비에 불비에 간다.
불비 네가 먼저 해 개새끼야.
아이씨. 아이씨, 야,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. 제가 너무 감사해서 그림자 한번 받겠습니다. 형님 감사합니다.